어버이날 받고 싶은 선물로 용돈, 전화, 편지가 있더라고요. 시장님께서는 어떤 선물 드리고 싶으세요?
저는 일단 우리 어르신들을 예우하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그 진심 어린 마음을 먼저 좀 드리고 싶고요. 어, 그 다음에 정책을 빼놓을 수가 없죠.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예산으로 금년에 천이백여억 원을 편성을 했는데, 요즘에 어르신들 백 세 시대이기 때문에 건강도 잘 챙기시고 하면서 무엇보다도 일자리가 더 필요해졌습니다. 일자리는 저는 가장 최고의 복지의 하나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. 일자리를 늘리기 위해서 전년도에 비해서 한 사십이억 원을 더 이렇게 확보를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한 백육십여억 원을 이렇게 편성을 했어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경로당, 우리 어르신들의 사랑방이기도 하고 아주 보금자리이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복합 문화공간으로서 역할도 하는데, 에, 금년에 여섯 곳을 새롭게 신축을 해서 어르신들 이제 잘 이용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리고 요즘 홀로 사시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. 이러한 분들은 상시보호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천칠백오십일 명이 되시는데, 이런 분들을 위한 독거노인 응급 안전 안심센터를 또 운영하는 정책도 잘 펼쳐나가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서산시는 어르신들의 든든한 동반자이면서도 보호자 역할을 충실히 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모든 정책을 꼼꼼하게 챙겨나가겠습니다.